정원에서 텃밭으로, 텃밭에서 정원으로 쑤잔이 엄청이나 바빠 보입니다. 장마가 끝나고 정원 정리도 끝난 것 같았는데 이렇게 분주한 데는 이유가 있지 말입니다. 정원의 꽃들이 꽃단장을 하고 있습니다. 크라운 프린세스 마가레타는 올 들어 가장 이쁘게 꽃을 피웁니다. 그런데 요 녀석 노발리스도 만만치 않습니다. 누구에게 잘 보이려고 이렇게들 난리를 치는 것인지.
Even after everything we've seen,
바람이 몹시도 불었던 탓일까요? 이 집사가 쑤잔을 꼭 안고 있습니다. 아이고, 정원에서 이러시면 아니 되는데 아들이 휴가를 나온다고 다정한 엄마 아버지의 모습을 보여주고 싶었나 봅니다. 마냥 신이 난 쑤잔은 텃밭으로 달려갑니다. 토마토를 따는가 싶더니 아들을 먹일 수박을 고릅니다. 이 집사는 제일 큰 요놈으로 따라고 합니다. 쑤잔은 두드려보지도 않고 그건 안 익었다 라고 합니다. 이 집사는 이건 뭐지? 시방 내 말을 무시하냐? 그게 아니라면서 텃밭 아줌마 쑤잔은 꿀팁 하나를 공개합니다. 수박 위에는 요렇게 혀처럼 생긴 잎이 있는데 이것이 말라야 수박이 익은 것이라면서 오늘 수확할 수박을 알려줍니다. 진짜로 혀처럼 생긴 잎이 바짝 말라 있습니다. 이 집사는 신기한 듯 바라만 볼 뿐이고 쑤잔은 망설임 없이 수박을 땁니다. 그리고는 하나는 정이 없다면서 또 하나를 땁니다. 이 집사는 믿기 어렵다는 듯이 고개를 갸우뚱하면서도 내일의 먹거리를 위해 그물망을 새끼 수박에게 옮겨줍니다. 사용했던 받침망을 빼서는 새 수박에 걸어주면 끝. 참 쉽습니다. 양파망에 클립을 꽂았던 이유가 있었지 말입니다.
And Jesus Christ, if you tore my
흑토마토는 아낌없이 통째로 수확을 합니다. 장장 팔 박 구 일의 휴가를 나온 군바리 아들을 위해 엄마의 정성이 듬뿍 담긴 수박을 잘라 봅시다.
거봐, 아까 백발백중이지. 와, 야.
어라? 정말 기가 막히게 익었습니다. 오늘을 위해 불볕더위에도 쑤잔은 그리도 바빴나 봅니다.
더위가 한창이던 칠월 이십칠일 쑤잔은 정원의 잡초를 뽑으면서 구슬땀을 흘리고 있습니다. 산발이 되어버린 플라밍고 셀릭스, 군바리 머리 깎듯이 싹둑싹둑 잘라줍니다. 그것이 재밌었는지 구절초도 잘라줍니다. 요거는 아들맞이 정원 정리와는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 구월 말에는 꽃눈이 생길 테니까 올해 마지막으로 적심을 해주는 것이랍니다. 그런데 이 집사는 하늘국화를 놓고 군바리 머리 깎는 놀이를 하고 있습니다. 쑤잔은 빈둥빈둥대는 이 집사에게 숙제를 줍니다.
잡초도 뽑고 천일홍 deadheading도 하고 에키네시아 쉬는 것도 좀 자르고 저기 천인국.
야, 천인국인데?
이 집사는 마지못해 천인국 deadheading을 하기는 하는데
난 장미만 하는 사람이야. <laughs>
쑤잔은 장미만 가꾼다는 아저씨 도대체 뭘 한 거니? 라고 하면서 종일 장미들 deadheading을 해주고 있습니다. 정작 아들은 정원에는 별 관심도 없을 텐데 이들은 왜 이리 바쁜 것인지 도대체 알 수가 없습니다. 이 난리통에 작은 아들이 온다는 소문이 정원에 쫙 퍼졌습니다. 군바리 작은 아들이 휴가를 나온대. 이 집사 아들인데 뭐 거기서 거기겠지. 이 집사를 한 개도 안 닮았대? 뭐시여? 그것이 사실이여? 이 차 교환은 절대 안 할 것 같던 플로렌티나가 꽃을 피웁니다. 갑자기? 이 집사님, 가지정리 좀 이쁘게 해주세요. 아드님 좋아하는 스타일로다가 라고 합니다. 지난주에 피었던 퀸 오브 하트는 연지곤지 화장을 하고 나타납니다. 일본 장미 다프네는 요즘 핫한 열펌 파마를 했습니다. 베로니카는 생글생글 웃으며 귀여움을 어필합니다. 옮겨 심은 지 얼마 되지도 않은 알로마지는 꽃을 피우는 초능력을 발휘합니다. 백일홍은 촌스러운 듯 하면서도 세련됨이 넘치는 세팅을 했습니다. 하이토플, 그런데 우돌은 하얀 토플을 심었거늘 넌 어찌하야. 아들을 만날 생각에 벌써부터 설레고 수줍은 모양입니다. 독일 코데스 장미 헤르초긴 크리스티아나는 그 금발이 아저씨는 꽃에는 별로 관심이 없는데 라고 합니다. 그런데 그 말은 다른 녀석들을 방심하게 만드는 작전인 것만 같습니다.
정원이며 텃밭으로 쑤잔을 졸졸 따라다니던 이 집사가 우째 정신이 없이 바쁩니다. 작은 아들을 군에 보내고 추운 겨울에 몸이라도 상할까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니었습니다. 같은 겨울이라도 싸제 겨울보다는 열 배는 춥다는 군대에서 말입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사 년 일월 십사일부터 목검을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정한수 한 사발 떠놓고 아들의 건강을 기원하는 엄마의 마음, 바로 그런 마음을 이 목검이 담고 있습니다. 이월쯤 요거 요거 쉬운 일이 아니지 말입니다. 그때쯤 들은 이야기인데 아들은 모든 장병의 부러움을 한 몸에 받는 그런 개꿀 보직을 받았다고 합니다. 목검을 만들어야 하는 명분이 갑자기 약해지는 순간입니다. 그렇다고 여기서 포기하면 모냥 빠지지 말입니다. 밑그림은 제법 그린 것 같은데 이 집사는 제대로 완성할 수 있을까요? 요건 코등이라고 불리는 부분입니다. 난이도가 제법 있습니다. 실톱으로 일일이 자르고 조심스레 구멍을 뚫어 멋도 부려봅니다. 그런데 반으로 쪽하고 쪼개지고 말았습니다. 이 집사는 황망하기 이를 데가 없는데 쑤잔은 어머, 반쪽은 오빠 거, 반쪽은 내 거야? 라고 합니다. 어라? 이건 아닌데 자칫 잘못하면 요 반쪽을 목에 걸고 다녀야 할 위기 상황이지 말입니다. 사람은 위기에서는 초능력이 생긴다는 것을 몸소 체험합니다. 떡하니 붙이고야 말았습니다. 하하하.
Surrounds me and slowly drowns me out.
사월, 이제는 칼집을 만들기 시작합니다. 한 땀 한 땀 정과 쇠망치로 홈을 파고 있습니다. 아들을 생각하는 고행의 길? 그거 아니죠. 그렇다면 진정성 콸콸 넘치는 명인의 포스? <laughs> 그것도 아니죠. 진짜 이유는 홈을 팔 수 있는 공구가 이게 전부이기 때문입니다. 드디어 칠월, 뒷매기를 만들면서 마무리 작업을 합니다. 쑤잔의 액세서리를 슬쩍 해서 목검의 값어치를 높여보지만 여전히 뭔가 부족한데 그걸 못 찾겠지 말입니다. 이 집사가 목공 취미를 몰래 몰래 하는 이유는 열심히는 하는데 도대체 작품성을 찾기 힘들기 때문입니다.
드디어 팔월 나무로 만든 조선 명검이 탄생하고야 말았습니다. 남은 군생활도 건강하게 마치라고 아들에게 선물로 줍니다. 겉보기엔 연연하지 말고 아버지 정성을 생각하라면서 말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칠월 이십육일 쑤잔도 아들마냥 선물을 만들어 달라고 귀염을 떨고 있습니다. 밑그림까지 손수 그린 캄포나무를 이집사에게 안깁니다. 그냥 도마를 만들어 달라고 하면 단순 무식한 이집사가 하트 모양으로 만들 것을 다 알고 있었지 말입니다. 이집사는 별걸 다 질투하네 라고 하면서도 쑤잔의 귀염작전에 훅 하고 넘어갑니다. 갈고 닦고 손끝으로 느껴지는 까칠함, 아주 정밀한 사포질을 하면서 도마명인 숭례를 지대로 내고 있습니다. 초록달팽이 불도장을 찍으니까 진짜 도마명인이 된 것만 같습니다. 그리고는 미네랄 오일로 마무리를 합니다.
자.
음, 예뻐, 예뻐, 예뻐. 음, 봐봐. That's what I want.
쑤잔이 물개박수를 치면서 좋아라 합니다. 뭐 이 정도 가지고 감동을 하냐면서 이집사는 우쭐합니다. 이 정도면 목공이 취미입니다 라고 해도 되려나?
Feeling exhausted from all of the
내가 내 아버지보다 내 아들을 더 사랑했듯이 내 아들도 나보다 그 아들을 더 사랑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아들에게 아버지의 사랑을 가르쳐주고 싶었습니다.